네, 안녕하세요.
어이!
입니다.
오늘은 킨더조이 띠니를 가져왔는데요.
벌써 저희들이 여러분께 번거롭게 하지 않으려고 벌써 뜯어놨는데요. 이번에 나온 것은 짜자잔 예쁜 미녀인데요. 여기 이거는 천이에요. 천. 천. 그 다음에 얘는 토끼. 얘, 얘랑 똑같은 팬티를 입고 있어요.
팬티. 근데 얘는 여기 리본 있고 얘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 펼쳐보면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뒤편. 이게 저희들이 뽑은 부엉이, 이것은 저, 오늘 뽑은 토끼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 여우하고 고슴도치도 있네요. 귀엽다.
모두 모두 원래 원래 킨더조이는 저희가 엄청나게 좋아하거든요.
모두 모두 여기.
왜냐하면 얘 구성품이 굉장히 좋고 퀄리티도 깔끔하고 예뻐서 좋거든요.
그리고 초콜릿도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들이 킨더조이를 많이 좋아해요. 여러분도 좋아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벌써 뜯었어요, 저.
저도 뜯을 거예요.
우와!
제가 냉동실에 얼려 먹어야 킨더조이가 더 맛있는 거 아세요? 그래서 저희도 얼려봤습니다.
이거 근데 저희 집에 이거 많아갖고. 근데 녹았어. 하는 동안.
저는 어떻게 먹죠?
맛있는데 그냥. 그냥 먹으면 돼요.
저는 이거 들고 있잖아요.
음흠. 제가 먹어줄게요.
됐어요. 됐다고! 음. 음.
흰색 부분만 계속 먹어야겠네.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
제가 먹어줄게요.
아니, 제가 먹을 거예요.
어떻게 먹을지 혹시 그런 건 아니겠죠?
음. 어떻게 알았어요?
아, 왜 그거래요? 그냥 이거 두 개는 그냥 어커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요. 한가가
아, 못 먹겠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음, 음, 음.
안녕.